아지트 일 회 운영 사십 번 다 했다. 슬슬 아지트 이벤트도 끝이 보이네. 불큐랑 화에큐 스무 개씩 받았다. 근데 이거는 지금 안 쓰고 다음 주에 보스 돌고 보스 코인샵에서 큐브 산 다음에 한꺼번에 돌려야지. 맛있겠다.
A few moments later.
어제 못 갔던 노멀 대적자를 가려고 한다. 뱀의 친구가 오늘은 아주 쾌적하다고 함. 후후. 사실 이제 노멀 대적자 솔플 무난하게 가능할 스펙 같긴 한데 귀찮으니까 일단은 같이 가려고 함. 나도 spec up을 좀 했고 뱀의 친구도 spec up을 살짝 해서 그런가 나름 빨라졌다. 게다가 요즘 이 아이들이 패링을 막 잘하진 못해도 좀 덜 맞아서 게이지 유지가 어느 정도 됨. 십일 분 안 걸려서 깼다. 아주 good good. 그래서 맛있는 거 떴냐? 겠냐? 바로 카링까지 옴. 사실 카링은 파티로 노멀을 가든지 혼자 이지를 가든지 둘 중 하나는 해야 되는데 이지 카링을 파티로 가고 있다. 아까 심심해서 이지 카링 혼자서 무지성으로 연모로 와봤었는데 삼 패에서 죽었다. 평소에 극딜로 스킵하고 다녀서 패턴을 잘 모른다. 그래도 겨울에는 패턴 공부해서 노멀 카링 파티로 깨보려고 함. 후후. 그 전에는 그냥 편하게 깨자. 떴냐? 겠냐고. 끝나고 익몬을 왔다. 한 명 구하기 귀찮아서 그냥 셋이 갈 때가 많음. 엠버도 이백팔십오 찍는 날이 오겠지. 아까 결정을 안 팔았었다. 팔아서 육억 넘게 벌었다. 또 창고에 메소가 쌓이고 있구만. Good good.